반갑습니다. 오늘은 미래에셋증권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볼 건데요. 일단 명절이 끝나자마자 목요일장에도 이렇게 쭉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계속 계속 신고가를 연이어서 갱신하고 있죠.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단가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 것인가, 어디까지 또 올라와 줄 것인가, 그렇다면은 내가 지금부터 담아가지고 우리의 미래에셋처럼 뒤집어지게 오를 종목들은 또 어떤 것이 있을 것인가 영상으로 다뤄볼 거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일단 한동안 시장에 돌고 있던 유동성 자금들이 다 반도체 섹터로 흘러가면서 우리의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18만 전자를 돌파해주고 있고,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뭐 100만 원까지 간다 소리가 나와주면서 여러분들이 저 지금이라도 삼전 사야 되나요? 저 지금이라도 SK 사야 되나요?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미래에셋증권 사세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좋아지면은 자연스럽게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 지금 거기다가 미래에셋증권이 급등하는 이유가 또 뭐가 있죠? 네, 보시면은 지금 현재 우리의 미래에셋증권이 이렇게 스페이스X에다가 지분 투자를 했죠. 그러면서 지금 현재 이 스페이스X가 IPO에 대한 기대감도 있어요. 평가 가치가 폭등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미래에셋 투자금이 수조 원 단위로 불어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한국에서 스페이스X를 투자한 유일한 증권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기다 여러분 요즘 시장 굉장히 뜨겁죠. 증시가 불장일 때는 여러분 증권사가 돈 버는 타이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거래대금이 폭발하고 투자자 예탁금이 사상 최고치를 발행을 하면서 증권사 수수료도 폭증을 하거든요. 실제로 브로커리지 수익 증가도 순이익이 70% 넘게 증가를 했어요. 그래서 이 불장일 때는 무조건 증권주가 슈퍼사이클을 돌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우리의 미래에셋증권 아직까지도 늦지 않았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제가 그 라인 함께 잡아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특히나 미래에셋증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에게 언제부터 매수 추천드렸었죠? 네, 보시면은 1월 2일 오전 9시 2분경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신 우리 구독자님들 종목명 미래에셋증권 추천 매수가 23,300원에서 24,000원 잡자라고 문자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텔레그램방 구독자 현재 5,000분 넘게 계시는데 여기서도 똑같이 매수 추천드리면서 관련된 자료들까지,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들 미래에셋증권 하나만으로 기본 200% 넘는 수익 구간을 얻어드렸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잡아드릴 건데, 원래는 제가 항상 방송으로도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매도 타점 함께 안내 도와드렸거든요. 근데 현 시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평단도 다양하시고 제 방송을 조금 늦게 보시는 분들은 이걸 바로바로 실시간 정보를 받기 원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저한테 구독 또는 미래에셋증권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평단 함께 보내주시면은 제가 차트 확인하고 거기에 맞는 대응 전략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텔레그램방 링크까지 함께 보내드릴 거니까 이건 뭐 자유롭게 입장해 주시고요. 제가 이렇게 드리는 정보 여러분 100% 무료 정보입니다. 저는 절대 유료 시장이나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를 하고 있지 않으니 저는 여러분들이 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나는 현재 미래에셋증권 어떻게 대응이 될지 모르겠다, 다시 한번 상승라인 실시간 무료 정보 바로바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8110-7531로 저한테 구독 또는 미래에셋증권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있는 평단 함께 보내주시면은 제가 차트 확인하고 거기에 맞는 대응 전략 실시간 무료 정보 바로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드리는 정보 무료니까 대신에 여러분들 뭐 해주셔야 되죠? 그쵸? 제 유튜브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서 이제 점차 시장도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부터 담아가지고 뒤집어지게 오를 종목들까지 함께 안내 도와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네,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일단 이 종목 하나만으로 여러분들의 계좌 아주 따뜻하게 만들어드릴 수 있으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 주시고요. 제가 이 종목 차트를 조금 넓게 가져왔어요. 네, 이번 상반기부터 가져왔는데 이게 거래량이 한번 몰려지면은 정말 어마무시하게 급등이 나와주거든요. 그래서 이번 상반기에도 저점 대비 무려 300% 이상 상승이 나와줬던 종목 중 하나예요. 근데 한번 하락이 나와준 종목 미친 듯이 나와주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목표는 이 300% 다 먹을 생각하지 마시고 딱 반만 먹고 빠지자라고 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그래서 지금 라인 지금 12월 달에도 어마무시하게 우리 세력들이 기관들, 외인들이 매집한 흔적이 보여지죠. 근데 지금 차트는 가만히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터지기 전에 잡자라는 게 저희 목표예요. 왜냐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호재, 모멘텀 때문에 움직여주는 게 아니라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로서 이렇게 거래량에 쏠려지면서 급등이 나와주는 종목 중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걸 조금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이렇게 장대 양봉이 있어요. 그럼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은 이때 딱 들어계시겠죠. 하지만 세력들은 한 번에 쫙 빼줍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은 지레 겁먹고 매도 물량을 던지시겠죠. 그럼 매물대가 가벼워진 걸 이용해서 한 번에 쫙 끌어줍니다. 전형적인 세력들의 개미털기. 지금 이 차트와 똑같은 패턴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먹고 빠지자라고 하는 게 저희 목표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무도 관심 갖지 않았을 때 남들 공포자리에서 기회로 잡고 우리가 윗구간을 누리자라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지금도 굉장히 꾸물꾸물거리면서 이제 산타랠리 곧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이번 상반기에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정말 어마무시하게 수익 구간을 얻어드린 바가 있는데 보시면은 2월 27일 오전 9시 16분경에 저한테 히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안내 도와드리면서 목표 매도가 12,000 이하로는 매도 물량 던져라 라고 했는데 이게 최고점 거의 16,000까지 갔어요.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이 최고점 다 먹으려고 하는 순간 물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차트 확인하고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가겠다, 우린 조금 더 보수적으로 접근하자라고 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2월 27일 여러분들께서 이때만 담으셨어도 진짜 기본 200% 이상 수익 구간. 네. 그래서 이때 저희 구독자님들이 저한테 계속 인증까지 해주셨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중간에 들어와도 기본 100% 이상 수익 구간이라고 저한테 계속 계속 수익 인증까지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우리의 지금 히든 종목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안내 도와드릴 건데, 원래는 항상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히든 종목 안내 도와드렸거든요. 근데 이 히든 종목을 실제 유료 리딩방에서 이걸 돈을 받고 그대로 사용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 저한테 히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기본 100% 200% 뒤집어지게 올라갈 이 종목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드리는 정보는요 100% 무료 정보예요. 저는 절대 유료 시장이나 여러분들에게 금전적인 요구를 하고 있지 않으니 저는 여러분들이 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나는 현재 이 뒤집어지게 올라갈 히든 종목 무료 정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8110-7531로 저한테 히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 영상 끝까지 보신 거라 확인하고 제가 히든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여러분들은 뭐 해주셔야 되죠? 그쵸? 제 유튜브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